안녕하세요. 라이브치과병원 교정과 전문의 이은환입니다.
라이브치과병원 통합치의학과 전문의 양재용입니다.
오늘은 매복치 케이스로 저와 양재용 원장님이 치료 계획 수립을 어떻게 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협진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구내 정면 사진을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11번과 13번이 구강 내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안 보이는 치아들이 결손되어 있을 수도 있고 매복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엑스레이를 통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성인인데도 불구하고 유치가 만기 잔존해 있고요. 치아 중심선에 대해서 미맹출치에 있는 양쪽 치아들이 위쪽으로 좀 쓰러져 있습니다. 양쪽 2번이 평균 크기에 비해서 좀 작은 왜소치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구내 측면 사진을 보시면 먼저 좌측입니다. 교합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정상 교합에 비해서 23번은 22번의 위치에, 24번은 23번의 위치에 한 치아씩 앞으로 당겨져 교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측 측면 사진에서는 아직 남아있는 유치가 보이고 송곳니와 앞니가 미맹출함으로써 중간중간 공간이 생겨 있습니다. 상악 교합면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작은 어금니들이 좀 겹쳐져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21번 치아가 반대쪽으로 넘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악 교합면 사진에서는 전체적으로 공간이 부족하여 치열이 가지런하지 않고 치아들이 조금씩 겹쳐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엑스레이를 보시겠습니다. 구강 내에서 보이지 않았던 11번과 13번이 골내에 매복되어 있음을 알 수 있고, 이 매복치가 12번 치아의 치근을 흡수시키고 있는 소견이 보이는데, 매복된 치아의 형태라든지 매복 위치, 주변 치아의 치근 흡수 정도를 정확히 평가하기 위해서는 3차원 CT 영상과 전문가 원장님의 평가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CT를 보면 머리 부분은 뭐 형태적으로 큰 변이는 없어 보이는데 뿌리가 굉장히 좀 짧고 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건 정상적으로 기능하기는 어렵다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다른 각도에서 보더라도 뿌리가 많이 휘어 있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은 얘는 뭐 정상적으로 기능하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만약에 이 송곳니가 맹출하는데 이 치아가 방해가 되고 있다면 발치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양 원장님의 고견에 따라서 11번은 발치를 하고 더불어서 치근이 흡수된 12번과 유치를 함께 발거해서 이 12번의 위치로 매복치가 내려올 수 있도록 교정적 견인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은하 원장님께서 13번 치아에 대한 surgical opening을 언제쯤 하시는 게 좋으실까요?
매복치의 surgical opening 시기는 교정 진단 하에 매복치가 내려올 위치가 정해지고 그 위치에 공간이 만들어진 후에 시행을 합니다. 근데 본 케이스의 경우에서는 매복치가 내려올 위치에 공간이 부족하지 않고 예상되는 위치로 치아 이동을 하는 동안 방해되는 구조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교정치료 초반에 시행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좌측에서는 송곳니가 이미 22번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왜소치인 22번을 발거하고 그 공간으로 21번을 당겨와 중심선에 맞추어 위치시키도록 합니다. 전체적으로 13번과 23번을 각각 12번과 22번으로 대체하여 교정치료를 마무리합니다. 그럼 교정치료가 완료되면 11번 자리가 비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철치료가 필요한데 11번에는 임플란트를 하는 게 좋을까요?
임플란트를 하거나 이제 브릿지 치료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장단점이 있어요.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옆에 치아 21번이죠. 21번을 깎지 않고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이 있다면 사실 임플란트를 심으려면 그쪽에 치조골이 건전해야 되거든요. 사실 여기는 매복치가 있던 자리였기 때문에 치조골의 재생이 100% 온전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럼 뼈 이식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예측이 되지 않으면 21번 치아도 같이 깎아서 브릿지 치료로 넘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케이스는 매복치 치아 교정 케이스였습니다. 치료 계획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발치가 필요한 치아들을 발치를 하고 매복치를 교정적 견인을 통해서 구강 내로 노출시킨 다음에 나머지 치아들을 배열을 하면서 교정치료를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정 마무리 시점에 이제 치조골의 형태를 평가를 한 다음에 임플란트가 가능한지를 평가를 하고, 임플란트가 가능하면 임플란트 혹은 옆에 치아를 이제 보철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브릿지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이 케이스에 대해서 진단을 해보고 치료 계획을 세워봤지만 환자분들마다 구강 상태랑 치아 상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정확한 진단을 받아서 상의를 해보시고 치료를 진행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맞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로만 시청을 해주시고 본인에게 가장 맞는 치료 계획을 찾기 위해서는 직접 치과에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은환,
양재영 치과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